충격적인 사건, 이화영과 김성태의 유죄 판결, 이재명의 주장 거짓으로 밝혀지다. 자, 이번 사건은 충격적입니다. 이화영의 유죄 판결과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의 유죄 판결로 인해 이재명의 주장은 법정에서 모두 거짓임이 드러났습니다. 재판 결과는 바로 이재명의 유죄입니다. 제가 예전부터 주장해왔고 모든 대한민국 언론이 그렇게 보도해왔습니다. 이재명의 칠월 일정은 뜨겁습니다. 칠월 십이일은 김성태의 선고일입니다. 만약 유죄 판결이 나오면 이는 곧 이재명의 유죄로 이어질 것입니다. 현재 이재명은 선거법 위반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으며 곧 판결이 나올 것입니다. 팔월 이십삼일에는 선거법 피고인 신문이 있고 구월 육일에는 선거법 결심 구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월 삼십일에는 위정교사 결심 구형이 있습니다. 이재명의 앞날은 점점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재명이 살아남을 방법은 무엇일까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김성태 쌍방울그룹 회장은 대북송금 혐의 등으로 기소되었으나 일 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았지만 법정 구속은 면했습니다. 수원지법 형사 십일 부의 신진우 부장판사는 외국환거래법 위반과 뇌물공여 혐의로 기소된 김성태 전 회장에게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외국환거래법 위반으로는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뇌물공여로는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 뇌물을 준 사람이 있으면 받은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이재명이 아무리 부인하려 해도 이 상황에서 빠져나갈 수 없습니다. 재판부는 김성태가 추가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고 재판에 성실히 임한 점을 고려해 법정 구속을 하지 않았습니다. 검찰은 김성태에게 징역 삼 년 육 개월을 구형했으나 법원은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김성태의 얼굴을 보면 오히려 멀쩡해졌습니다. 재판부는 통일부 장관의 승인 없이 북한의 자금을 지급한 점을 인정했습니다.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의 요청을 받아 김성태가 이를 수락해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이화영이 주범이고 김성태가 종범인 셈입니다. 김성태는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사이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에게 쌍방울그룹의 법인카드와 차량을 제공하고 측근에게 허위 급여를 지급하는 등의 방법으로 삼억 사천여만 원의 정치 자금과 이억 오천구백여만 원의 뇌물을 공여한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이것은 모두 유죄로 인정되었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 경기도의 북한 스마트팜 지원 사업비 오백만 달러와 이재명의 방북 비용 삼백만 달러를 북한 측에 대납한 혐의도 유죄로 인정되었습니다.
이 사건의 끝에는 이재명이 있습니다. 재판부는 이 모든 혐의를 유죄로 인정했습니다. 이재명이 도망갈 곳은 없습니다. 김성태에 대한 판결문은 당장은 구할 수 없으나 이 모든 것이 이재명에게 큰 타격을 줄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한국 정치 역사의 길이 남을 큰 사건입니다. 이재명의 거짓 주장과 비리가 드러난 지금 그에게 남은 길은 무엇일까요? 앞으로의 재판 결과가 주목됩니다. 이재명 관련 판결문이 법원에서 공개되는 순간 국가 안보와 관련된 부분은 공개되지 않지만 나머지 부분은 언제쯤 공개될까요? 곧 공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이재명에 대한 재판은 어디서 진행 중일까요? 바로 신진 부장 판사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재명도 수원지방법원에서 재판을 받아야 하는데 유죄 판결이 거의 확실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이재명은 탈출구로 관할 변경을 신청했습니다. 그는 대북 송금 사건 재판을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받을 수 있도록 요청했으며 이 요청은 대법원이 판단합니다. 대법원에서 이 사건을 맡은 주심은 서경환 재판관입니다. 서경환 재판관은 과거 이화영의 법관 기피 신청을 기각했던 인물로 이번 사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대법원 내에서도 다양한 의견이 존재합니다. 오경미 대법관은 국제인권법 연구회 출신으로 김명수와 가까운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노태악, 김선수 등의 대법관들도 판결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재명은 수원지방법원에서 재판을 받으면 유죄 판결이 확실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중앙지방법원으로 관할 변경을 요청한 것입니다. 이 관할 변경이 받아들여지면 재판 시작이 언제 될지 알 수 없으며 이재명은 그 사이에 대통령이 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을 것입니다. 현재 사회적 분위기와 국민 여론은 이화영, 김성태 등 관련자들이 유죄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같은 사건의 공범인 이재명도 유죄 판결을 피할 수 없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이재명은 검사 탄핵을 통해 재판부를 겁주려 하지만 여론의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여론의 역풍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을 지키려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코미디 같은 재판은 국민들에게 용납될 수 없습니다. 이제 국민 여론이 이재명 사건에 대한 올바른 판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신진 부장 판사의 판결은 매우 중요하며 이번 사건에 대해 가장 잘 알고 있는 인물입니다. 오늘 칠월 십이일 신진 부장 판사는 이재명 사건에 대한 판결을 내릴 것입니다.
이 판결은 이재명의 운명을 결정지을 것입니다. 이 사건의 결과는 대한민국의 법치와 정의를 시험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국민들은 이 사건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으며 올바른 판결을 통해 정의가 실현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건희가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에게 지난 일월 다섯 차례 메시지를 보내 명품백 수수와 관련한 대국민 사과 의사를 밝혔으나 응답이 없었다고 알려졌습니다. 여러 친여권 관계자에 따르면 김 여사는 지난 일월 한 위원장에게 다섯 차례 문자 메시지를 보냈으나 답을 받지 못했고 여러 차례 전화도 했으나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여권 핵심 관계자는 김 여사가 당에 부담을 주는 것에 대해 굉장히 미안한 마음을 전달했다고 전했습니다. 김 여사는 수사든 어떤 처분이든 달게 받겠다 며 한 위원장의 뜻을 따르겠다는 내용의 문자를 보냈으나 한 위원장은 이에 응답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 후보 측은 같은 당 소속 후보자에 대한 비방, 흑색선전, 인신공격은 엄격히 금지되어야 한다며 원 후보 측의 문자 메시지는 아무런 근거 없이 자신만 옳다는 생각으로 한 후보를 비방하고 흑색선전을 감행했다고 비난했습니다. 또한 원 후보는 당대표 선거운동이 시작된 시점부터 한 후보가 당을 분열시킨다며 공포 마케팅과 가스라이팅을 통해 당원을 흔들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정치권의 반응도 엇갈리고 있습니다. 여당인 국민의힘에서는 일부 의원들이 대통령실에 명확한 해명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신동욱 의원은 대통령실에서 입장 표명을 해주셔서 이게 부차적인 것이 본질을 덮는 현상으로 가지 않기를 바란다 고 말했습니다. 김재석 의원 역시 해석의 여지 없이 무조건 대통령실에서 분명한 입장을 내줘야 한다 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충청과 호남 지역에서는 무려 사십사 퍼센트의 응답자가 장래 정치 지도자에 대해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거의 절반에 가까운 비율로 현 정치 지도자들에 대한 불신이 매우 높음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윤석열 정부의 향후 삼 년 동안 새로운 인물이 등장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누가 몇을 차지하느냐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는 단순한 조사 결과일 뿐 그 이면의 의미를 깊이 들여다봐야 합니다.